이십 분 순삭의 강사 송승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곱수의 증명법과 홀수 짝수의 연산에 대한 증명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눈앞에 엑스와이는 영이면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영이라는 어, 이렇게 참인지 거짓인지 가려내는 문항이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부분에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좀 나눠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X랑 Y랑 곱하게 되면 영이 된다라는 의미는요, 사실상 세 가지 의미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요, X만 영인 케이스입니다. 한마디로 Y는 영이 안 되는 케이스겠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X가 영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Y는 영이 되는 상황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요, X도 영이고 Y도 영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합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X가 영이거나 또는 Y가 영이다 라는 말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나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제곱수 증명법인 만큼 이렇게 제곱과 제곱을 더했을 때 영이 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가 되냐면, 어, X도 영이고 Y도 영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 X제곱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Y제곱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X제곱과 Y제곱을 더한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거에 맞춰서 보시면 되는데, 영은 둘 다 포함이기 때문에 사실상 더하게 되면은, 어, 그냥 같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이 만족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어쨌든 각각의 제곱해서 더해서 영이 된다는 거는 하는 수 없이 둘 다 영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겠죠. 자, 그러면 쌤이 이렇게 나열을 해준 이유가 뭐냐면요, 제곱수의 증명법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뭐뭐 이면이라고 되어 있을 때 왼쪽과 오른쪽에 참이 되게 만드는 각각의 조건들이 존재할 겁니다. 이런 조건들의 개수를 봤을 때 오른쪽이 좀 더 많은 상태가 돼야 우리는 부분집합 관계로서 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왼쪽은 세 가지 경우가 되고요. 오른쪽은 그 중에서 한 가지 부분집합으로서 가능하니까 이런 조건이 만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틀렸다, 거짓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이번 지문도 마찬가지가 되겠네요. 지금 보시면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x도 영이고 y도 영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오른쪽은 자연스럽게 x도 영이고 y도 영이라는 이렇게 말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왼쪽 경우와 오른쪽 경우가 이렇게 똑같아지면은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렇다면은 각각의 서로 똑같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이 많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지문에서 나와 있는 제곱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 부등식이 섞여 있는 이제 제곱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x를 제곱한 게 y를 제곱한 것보다 좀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게 절대값이란 개념이 비슷하기는 합니다. x제곱과 y제곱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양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어, 왜 x제곱을 하든 y제곱을 하든 간에 어차피 플러스는 변함없이 똑같을 거고요. 우리는 숫자로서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 숫자로서 판단해 주시면 될 겁니다. 자, 근데 숫자로 보게 되면은 이런 거예요. 무조건 이제 x가 크다라고 말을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X가 만약에 뭐 마이너스 한 삼 정도? 라고 하고요. Y가 한 뭐 이 정, 이 정도? 이 정도로 할게요. 그러면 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구가 되고요. 얘는 사가 돼서 요 조건은 만족은 할 겁니다. 근데 이제 x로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음수를 갖고 있는 x가 좀 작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어 조금 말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어, 경우의 수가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경우의 수가 좀 더 많은 거냐면 왼쪽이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쌤이 경우의 수로서 판단하게끔 조금 설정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요. 이런 케이스예요. X가, X하고 Y가 둘 다 음수인 케이스예요. X하고 Y가 둘 다 음수인 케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X가 여기서는 요걸로 판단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 X가 양수이고, X가 양수이고 Y가 음수로 부등호가 부호가 반대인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X가 양수이면서 Y도 양수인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음수와 음수상에 봤을 때는 지금 X가 좀 더 큰 상황에서 제곱을 하게 되면 요 놈이 되지는 않아요. 음수는 좀 다르게 이런 케이스죠.
음수 중에서 x가 좀 더 큰 걸로 한다면 x는 마이너스 일로 보시면 되고요. y는 마이너스 이로 봤을 때 제곱하면은 절대적으로 이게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번 조건으로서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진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케이스는 x하고 x가 양수고 y가 음수인 상황에서 어, 당연히 이거는 성립을 하지만 요걸 한번 볼게요. 요게 성립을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볼게요. 왜 그러면 숫자로 봤을 때 양수가 음수보다 봤을 때 부호는 당연히 양수가 크니까 괜찮은데, 그러면 숫자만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차피 양수 음수만 따져서 뭐 x가 크다라고 할 거면 숫자가 뭐가 중요합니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둘 다 양수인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x가 컸을 때 제곱하면 x가 제곱도 마찬가지로 크다라고 하는 건 무조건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거를 만족하는 케이스가 좀 더 많고요. 이거는 그 자체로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거짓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유형은요, x제곱을 했더니 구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x는 삼보다 크다라고 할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이 좀 더 범위가 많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무조건 참이 되는 상황에서 경우의 수를 가지고 판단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이 좀 더, 어, 왼쪽을 좀 잡아먹는 상태, 부분집합 그런 관계를 성립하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참과 거짓을 쉽게 가려낼 수 있습니다. 자, 왼쪽 푸는 거는 누구나도 아셔야겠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곱해서 구가 되는 거 두 개를 찾습니다. 마삼하고 삼인데요. x쪽이 크다니까 양쪽 사이드에 우리는 이렇게 x를 발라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왼쪽 같은 경우는 이 범위도 있고 요 범위도 같이 얘기를 해주는 건데, 오른쪽은 고작 그 중에 한 가지만 얘기해주기 때문에 왼쪽이 좀 더 범위가 많다라고 보기 때문에 우린 이걸 거짓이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오른쪽이 좀 더 많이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가 되겠네요. 자, 왼쪽을 만족하는 케이스는 마이너스 이하고 이가 있고요. 오른쪽을 만족하는 케이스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하고 이가 있습니다. 둘이 똑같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이것도 성립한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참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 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곱수에 대한 증명법의 가장 원초적인 부분이 되겠네요. 자, 지금 어떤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게 한 개라도 존재하냐, 그것도 실수 중에서 존재하냐, 뭐 이런 얘기를 물어본 거예요. 자, 제곱하면은 영보다 작다라는 말은 안 되겠지만 영이 되는 케이스도 있기는 하잖아요. x 자체가 영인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떤이기 때문에 한 개라도 존재하기 때문에 우린 이걸 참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 것도 마찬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우의 수로 따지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왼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도 다 가능한데 오른쪽은 일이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은 왼쪽이 좀 더 많은 부분집합 관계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제곱을 했을 때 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곱을 하게 되면 영보다 큰 것도 가능하고 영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는 x는 어쨌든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요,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 제외한 모든 실수라는 x값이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양수만 얘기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영을 제외한 모든 x값은 사실은 이런 의미죠. 양수 쪽도 있고요, 음수 쪽도 있다라는 거예요. 양수와 음수를 같이 얘기해 주는 거죠. 영은 제외했으니까. 근데 지금 오른쪽은 양수만, 그 중에서 양수만 얘기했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 성립해서 이거는 우리는 자신감 있게 거짓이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어, 홀수와 짝수의 연산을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쌤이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런 거예요. 자, 덧셈 법칙을 한번 볼게요. 덧셈하고 뺄셈 둘 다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홀수하고 홀수를 더하거나 빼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요. 짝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짝수와 짝수를 더하게 되면은 당연히 우린 짝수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이제 홀수와 짝수를 혼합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홀수와 짝수를 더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거를 홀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곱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홀수와 홀수를 곱하게 되면은 우리는 홀수라고 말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짝수가 한 개 정도 들어가 있는 홀수를 곱했다. 그렇다는 거는 짝수가 된다라는 사실. 그래서 이 곱하기에 관련돼서 쌤이 설명을 한다면 짝수가 엄청나게 뭐 많은 홀수 중에서 한 개라도 적어도 한 개 짝수만 곱해져 있다면 무조건 짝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어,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큰 글씨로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데요. 홀수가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 홀수를 합하면은 짝수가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암기가 되셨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맞다라고 참입니다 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문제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뭐 n제곱에다가 이엔을 더하고 뭐 오를 더한 거는 사의 배수가 될 겁니다 라는 거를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의 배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사로 묶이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사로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모든 홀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n 자체가. 그러면 n제곱이라는 거는 홀수와 홀수를 곱했기 때문에 우린 이걸 홀수라고 말하면 되고요. 이라는 짝수에다가 홀수인 n을 곱했으니까 이건 우리는 짝수라고 하시면 되고, 이 부분은 우리가 홀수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홀수와 짝수와 홀수를 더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홀수와 홀수를 더한 거는 짝수인데 짝수와 짝수를 더했으니까 당연히 짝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사의 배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무슨 문제냐? 홀수를 표현할 줄 알아야 되고 짝수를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홀수를 표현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홀수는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이 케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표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짝수를 표현하는 방법은요, 단순하게 뭐 이 케이라고 해줘도 상관없다. 이때 중요한 거는 뭐냐, k값은 자연수라는 거. k값은 자연수라는 거. 왜 그러냐면 k값이 자연수로서 일부터 넣기 시작하면 홀수에 가장 먼저 세워지는 게 일, 이 되기 때문이고요. 짝수는 이부터 시작되니까 이렇게 모든 것을 포함해서 말할 수 있으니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드려야 됩니다. 자, 어떤 친구들은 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일이라고 표현하면 안 됩니까? 라고 물어보지만 이 케이 플러스 일은 k 값에다가 영까지 넣, 영부터 넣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거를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웬만하면 깔끔하게 k는 자연수입니다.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광범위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표현 방법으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홀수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거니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이로 묶어지는 상황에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오를 했더니 사로 묶여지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전개합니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에다가 사 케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그러면 이거 사 묶이고요. 사 묶이고요. 사 묶이고요. 일하고 삼은 더하게 되면 사로서 사로 묶이니까 에브리바디 싹 다 사로 묶이게 되네요. 그러면 사의 배수가 참 맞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게 짝수냐라고 두리뭉실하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네요. 자, 모든 자연수라는 거는 홀수 짝수 상관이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짝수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모든 자연수라고 두리뭉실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조건을 좀 나눠줄 필요가 있습니다. n 자체가 홀수인 케이스하고요. 두 번째는 n 자체가 짝수인 케이스로 나눠줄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아니, 짝수로 나눠줘야죠. 이런 식으로 짝수. 음. 자, 일단 홀수인 케이스 한번 가볼까요? 이거는 홀수와 홀수를 곱했기 때문에 홀수라고 하면 되고요. 오도 홀수니까 결국 이것도 홀수. 홀수와 홀수 더하면 짝수는 일단 맞다. 첫 번째 조건은 짝수라는 조건 참이라고 말할 수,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번도 맞아야지 결과적으로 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n이 짝수라면은 n제곱은 당연히 짝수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짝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짝수와 짝수 더하면 짝수가 되네요. 어, 두 가지 조건이 다 짝수가 되게 만드는 조건이니까 이것은 우리가 자신감 있게 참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어, 홀수와 짝수의 곱은 짝수이다. 짝수가 한 번이라도 곱해진다면 우린 그냥 무조건 짝수라고 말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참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지문이 될 것 같은데요. 자, X와 Y와 Z가 자연수라고 나와 있지, 뭐 짝수, 홀수 뭐 이런 거 나와 있는 게 단 한 개도 없네요. 자, 우리가 이걸 볼게요. 제곱과 제곱을 했더니 결과값이 z제곱이다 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어떤 거를 두시는 게 좋냐면, 보통 이렇게 지문에서 짝수다 홀수다 뭐다 라고 나와 있다면 무조건 어, 주어져 있는 문자도 짝수 홀수를 나눠서 조건을 나눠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x, y, z가 자연수라고 했으니 x든 y든 z든 간에 한 개의 문자를 좀 잡고선 홀수 짝수라는 조건을 나눠줄 필요가 있겠네요. 자, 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x, y, z 중에 적어도 하나는 짝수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한 거 보면은 전부 다 홀수인 케이스를 한번 해볼게요. 맞는지 틀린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x가 홀수이고요, y도 홀수이고요, z도 홀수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홀수라면 제곱하면 홀수가 되잖아요. y도 홀수가 되잖아요. z제곱도 홀수가 되겠네요. 근데 왼쪽을 보게 되면 홀수와 홀수를 더한 거니까 짝수가 돼야 되는데 홀수가 됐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이거는 조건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전부 다 홀수가 아니라는 뜻은 적어도 하나는 짝수라는 조건이 맞는 게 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홀수가 세 가지가 다 홀수라면은 그게 안 된다면은 짝수는 한 개 정도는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어떻게 보면 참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곱수에 대한 증명법과 홀수 짝수의 연산을 증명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증명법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정리를 해준 그런 파트별로 해가지고 어, 한쪽에다가 적어놓던지 암기를 해놓던지 조금 정리를 해놓으시면 증명 문제 금방금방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